안녕하세요. 심장박동 채널의 제세동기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볼 게임은요, 본격 도로교통 스트레스 간접체험 게임 파라독스사에서 만든 시티즈 스카이라인입니다. 그럼 잠시 작은 도시를 만드는 과정 보시겠습니다. 영상 뒷부분엔 칭찬만 할 거니까 미리 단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의 단점은 딱 두 가지입니다. 아니, 세 가지요. 취향을 조금 탄다는 것과 난이도가 조금 높다는 점, 마지막으로는 끝없이 나오는 DLC입니다. 아니, DLC가 꾸준히 나와도 불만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텐데 창작마당 수준의 DLC를 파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진짜 좀 아쉽더라고요. 에휴, 이 파라독스 지독한 놈들. 그리고 이 이외의 모든 것이 이 게임의 장점입니다. 시티즈 스카이라인이라는 게임은요, 수많은 사항을 고려해서 더 나은 도시를 향해 간다 는 사실은 참 긍정적인 경험이 될 겁니다. 그러나 이 게임이 플레이어에게 요구하는 것은 꽤 많습니다. 도로교통, 환경오염, 땅값, 행복도, 지하자원, 수도, 전력공급, 화재, 범죄, 건강, 대중교통, 일자리, 관광, 이 모든 요소를 다 신경 쓰면서 인구수를 늘리고 흑자를 내야 되는 게임입니다. 적자가 길어지면 game 오버예요. 중요한 건 이 모든 과정이 즐겁다는 겁니다. 과정이 재밌어요. 이런 여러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조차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너무나도 즐겁게 말입니다. 그리고 본편과 DLC로 채워지지 않는 부분들은 수많은 사람들이 창작마당 아이템을 업로드 해놓았습니다. 오바 조금 못해서 없는 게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오늘의 결론입니다. 시티즈 스카이라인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심시티 시리즈의 뒤를 잇는 최고의 도시경영 게임. 적응할 시간이 조금 필요하지만 타임머신이 따로 없습니다. 저 제세동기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